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일단 오늘 간단하게 영상 올릴 거 뭐냐면은 차원술사 평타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, 그 평타에 원래는 캐릭터 분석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갖고 간단하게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 썸네일 보고 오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을 간단하게 찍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평타 모션을 잘 보세요. <clears throat> 맞았을 때 캐릭터가 뒤로 크게 넘어가거든요. 이게 뭐냐면 요런 느낌이에요. 요런 느낌. 반경직이죠. 근데 지금 모션은 약경직 모션인데 요게 반경직 모션, 이게 약경직 모션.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반경직 판정인데 중복에 더하기가 안 되는 반경직 판정이, 원래 로사는 반경직 반경직이면은 무릎 꿇기 돼갖고 반경직 들어가거든요. 근데 차원술사 같은 경우에는 반경직 판정이기 때문에 짧은 약경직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가드가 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반경직 판정이기 때문에 반경직 끝나는 모션에 가드를 올리셔야 됩니다. 알겠죠?
이 요망한 녀.
그러면은 지금 이 끝나는 모션, 그러니까 맞은 거 확인하고 방어를 올리면은 타이밍이 너무 빠른 거고요. 경직 끝나는 모션 보고 방어키를 눌러줘야 돼요. 알겠죠? 자, 미기르 또 정신 차려. 일단 숙련된 조교 미기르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기르는 누적 작업을 해가지고 지금 랭킹 1위에 100레벨 차원술사거든요. 한 위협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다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막을 수가 있어요. 그 lostsaga 같은 경우에는 갈긴다고 공격이 빨리 나가는 게 아니고 타이밍 정확하게 입력을 해줘야 되거든요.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투사체 확인 못하고 그냥 붙어서 맞을 경우에는 가드하기 힘든 게 사실이고요. 모션을 봐야 되니까. 근데 100% 타이밍으로 안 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가드가 가능합니다. 검고 네가 해봐라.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? 경직 모션 끝나는 거 보고 S 누르는 거야. 못 들었어? 자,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한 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. 이거 때리면은 경직 뒤로 넘어가는 게 있는데, 이게 경직 판정이 다른 약경직보다 조금 더 길어요. 그래서 고개 뒤로 넘어가고 앞으로 돌아올 때쯤에 S를 눌러줘야 가드가 되는 거예요.
저런 식으로. 지금 한 대 맞고 지금 충분히 가드하고 있죠. 이거는 losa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, 첫 번째로 캐릭터 모션을 확인할 수 있는 눈이 좀 좋아야 돼요. 그리고 두 번째로 기억력. 무슨 콤보 어떻게 할지, 어떤 기술이 있는지, 어떤 쿨 타이밍에 내가 몇 초에 차는지 이런 거 기억하는 거하고, 세 번째는 반응 속도? 근데 솔직히 반응 속도 같은 경우에는 진짜 급박한 거 아니면 크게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. 중요한 건 눈이에요, 눈. 로사는 그렇게 엄청나게 빠른 입력을 요구하진 않아요. 타이밍 맞추면 되기 때문에. 자, 검은 고양이 잘 하고 있죠? 다시. 스파망이랑 <laughs> 그거는 뭘 해도 사기인데. 너무 가까우면은 이거 막기가 생각보다 좀 힘들고, 모션을 봐야 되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고. 좀 잘 맞고 있죠? 가드 타이밍이 다르다는 거예요, 결론적으로. 이해하셨죠, 여러분들? 이해 안 된 사람 손 들어 주시고요. 자, 어쨌든 방어 타이밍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알겠죠, 여러분들?
이 요망한 녀석, 어서 구독을 눌러.